십육 번 세 조건 피큐알에 대하여 두 명제 P이면 Q, R이면 not Q가 모두 참일 때 다음 보기에서 항상 참인 것은? 자, 이번에 <clears throat> 조건이 주어진 조건이 이게 다 참이라고 했습니다. 삼 단 논법 써야 되는 문제인데요. 명제가 참이면 대우명제도 참이니까 not Q이면 not P가 참이 된다는 얘기고요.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보면 삼 단 논법을 쓰려면 Q, Q 보이고요. 그 다음에 not Q, not Q 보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뭐가 되냐면 P이면 not 빼기를 썼냐 선생님이? P이면 not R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연결해 보면 R이면 not P가 성립하겠습니다. 자, 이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해당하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기역 이거 보기 어렵네요. 이거는 결국 얘기하는 게 Q이면 P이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Q이면 P이다. 지금 성립합니까? Q이면 P이다. 없죠. 예. P와 Q 관계에서 반대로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참인지 보장할 수 없는 거예요. 니은 보면은 Q이면 R이다. Q와 R의 관계. Q이면 R이다. 이것도 해당하지 않네요. 그죠? 니은을 보면은 니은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 조건을 봤을 때 대우명제가 Q이면 not R이다. 자꾸 빼기로 씁니까 선생님? not R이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니은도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 어, 알 수 없는 거죠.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보겠습니다. R과 P의 관계입니다. R과 P의 관계는 여기서 정리를 했었네요. 그러면 요것이 대우명제를 써보면 R이면 not P이다 이걸 의미하는 거니까 디귿은 정답입니다. 리을 보면은 R과 Q의 관계죠. R과 Q의 관계. 이것도 성립하지 않죠, 지금. 왜냐면 Q이면 not R이다 이게 성립했고 그럼 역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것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미음 보면요. P이면 not R이다. 이건 성립하네요. 왜냐면 R이면 not P이다 라고 했으니까 대우명제를 해보면 P이면 어, 또 빼기로 써. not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음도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디귿과 미음이 정답이다. 십칠 번 대우를 이용해서 주어진 명제가 참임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그랬습니다. 두 실수 A, B에 대하여 더한 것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어, A는 영보다 작거나 또는 B는 영보다 작거나 대우는 뭐냐? 역을 해보면 A가 영보다 작거나 또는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A 더하기 B 한 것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이니까 대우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 말은 지금 생략하겠습니다. 뭐가 되냐면 부정을 해주면 A가 영보다 크, 크고 그리고 B가 영보다 크다이면 A 더하기 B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죠. A도 양수고 동시에 B도 양수면 더한 거는 반드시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대우 명제가 참이다. 따라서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그래서 들어가는 말은 대우 명제도 참이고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여기다가 참, 여기다가도 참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 네모 안에는 대우 명제 써주면 되겠고요. 십팔 번 네 실수 A, B, C, D에 대하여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클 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자, 여러분 실수 성질에 의해서요. 크기 관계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요. A가 B보다 크다. 뭡니까? A와 B의 빼기한 값이 부호가 양수라는 것으로 정의를 하죠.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부등식을 증명하려면요. 좌변에 있는 에이씨 플러스 비디에서 비씨 플러스 에이디를 뺄셈해서 그것의 부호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여야만 합니다. 괄호를 풀어보면 에이씨 플러스 비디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디가 되고요. 에이씨와 마이너스 비씨를 C로 묶어주면 A 빼기 B 이렇게 정리되고, 그 다음에 비디와 마이너스 에이디를 마이너스 D로 묶어주겠습니다. 그러면 A 빼기 B 이렇게 되겠네요. 공통인수로 A 빼기 B가 있기 때문에 A 빼기 B 괄호 열고 C 마이너스 D 이렇게 정리됩니다. 문제 조건에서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 빼기 B는 양수가 되겠죠. 그리고 C가 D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C 빼기 D도 역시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의 부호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됩니다. 따라서 실수 성질에 의해서 에이씨 플러스 비디는 비씨 플러스 에이디보다 크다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산술 기하평균이죠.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이분의 A 플러스 B 산술평균이죠. 그리고 루트 A 곱하기 B 기하평균이죠. 항상 산술평균이 큽니다. 같을 때는 언제 같습니까? A 값과 B가 같을 때, 요것일 때는 등호가 성립합니다. 이 식이 변형이 돼서 우리는 많이 쓰는 공식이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다. 이걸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보면은 A와 B가 역수관계가 돼서 약분을 해가지고 답을 구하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어진 식은 x제곱이고요. 역수관계를 써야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왔습니다. x제곱만 나와줬으면 약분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와줬기 때문에 식을 조금 조작해서요. x제곱 마이너스 사 해주고 플러스 사로 이렇게 바꿔줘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와 분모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산술 기하평균을 썼을 때 약분이 되겠죠. 무슨 얘기냐? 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사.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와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약분이 되기 때문에요. 이 루트 십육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루트 십육은 사니깐요. 이, 사, 팔 더하기 사가 돼서 정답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십이다.
이십 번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습니다. 실수 성질 쓰는 문제죠. 실수 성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실수 성질 첫 번째 아까 나왔던 거 A가 B보다 크다는 뭐다? A에서 B를 뺀 값의 부호가 영보다 크다로 정의한다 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절대값 A를 제곱하는 것은 무엇과 같냐면 그냥 A를 제곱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대값 성질에서 보면은요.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다. 이거는 뭐냐? 절대값 에이비로 그냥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요. 루트 A의 제곱이다. 제곱 루트는 뭐와 같다? 절대값과 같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뭐가 있냐면요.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면 A가 B보다 크다. 이것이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뭐냐면 이 오 번의 개념입니다. 오 번의 개념. 그 이유가 있죠. 보기에 나와 있는 기역, 니은, 디귿을 모두 증명하기 위해서는요. 일 번 성질로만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절대값 A 플러스 B에서 바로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를 뺐을 때 식을 조작하기가 어려워요. 여기서 더 간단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쓰지 않고요. 오 번에 있는 성질을 써서요. 제곱한 것을 서로 빼서 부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변을 제곱하면 A, 절대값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우변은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의 제곱 해보면, 자, 절대값에 제곱한 것은 그냥 제곱과 같다라고 했고요. 절대값 A의 제곱은 그냥 A제곱과 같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절대값 A 절대값 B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은 그냥 B의 제곱이네요. 완전 제곱식을 전개해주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 절대값 성질에 의해서 에이비하고 절대값 쓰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B제곱. 그러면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은 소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로 묶어주면요. 에이비 플러스 절대값 에이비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절대값 에이비는 무조건 양수죠. 그죠? 근데 A와 B는 서로 부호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서로 부호가 다르다면은 영이 나오겠죠. 그죠? 그런데 A와 B의 부호가 같다면 양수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 해주면은 양수가 돼서 어, 최소 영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절대 음수는 만들 수 없어요.
따라서 제곱한 것에 제곱한 것끼리 빼서 부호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 기역은 맞는 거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다음 니은입니다. 니은도 바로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곱한 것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어, A와 B는 양수면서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 조건을 잘 살펴봐야겠네요. 제곱 루트는 절대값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계산을 해주면 제곱 루트는 절대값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A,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그리고 플러스 절대값 B. 그런데 여기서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절대값을 풀어주면은 A 마이너스 B로 정리가 되고요. 역시 A가 영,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니까 다 풀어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A가 없어지고 소거가 되죠. 괄호를 풀어주면은 이 루트 에이비 그리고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네요. 이때 B는 루트 B 곱하기 루트 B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이유는 이 루트 B로 묶어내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되는데 A가 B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역시 주어진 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따라서 제곱한 것끼리 빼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원래 있는 제곱하기 전의 것도 부호가 유지가 되는 거죠. 오 번 성질입니다. 따라서 니은도 정답입니다. 디귿입니다. 역시 제곱한 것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절대값을 제곱하면 그냥 a제곱이라고 했고요. 이 한 번에 쓰겠습니다. 절대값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리고 제곱 루트는 없어지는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양수니까 절대값을 쓸 이유가 없죠. 그러면 a제곱, b제곱 없어지니까 이 절대값 에이비가 되겠습니다. 절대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역시 디귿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입니다. 전체 집합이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고요. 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 U의 부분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고요. 가부터 보겠습니다. A랑 X를 합집합했더니 X가 됐습니다. 그럼 포함관계로 설명할 수 있다고 선생님이 앞, 앞에 있는 문제에서 얘기했죠.
누가 더 크다? 예, X가 더 크다. 즉 A는 X의 부분집합이다. 그리고 B 차집합 A를 먼저 원소 나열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B와 A는 공통 원소가 이가 있기 때문에 B 차집합 A는 삼, 오, 칠이 되겠습니다. 집합 삼, 오, 칠이랑 X와 교집합을 했더니 오, 칠밖에 없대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뭡니까? X에는 어떤 원소가 일단 있다. 오와 칠은 X의 원소가 된다 이거죠. 하지만 누구는 X의 원소가 되면 안 됩니까? 예, 삼은 절대로 X의 원소가 되면 안 된다. 이 얘기가 되겠네요. 더욱이 앞에 있는 A는 원소가 일, 이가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말을 종합해 보면 X는 어떤 원소를 반드시 가져야 하냐면요. 일, 이, 오, 칠이라고 하는 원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누구는 반드시 제외해야 돼요? 네, 삼은 X에서 빼야 된다 이 얘기죠. 그러면 이거는 부분집합 개수 문제인데요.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에 전체 집합이 일부터 십까지 열 개니까 십 제곱에서 빼기 일, 이, 오, 칠이 네 개죠. 그러면 사를 빼고요. 그리고 삼은 한 개니까 일을 빼줍니다. 그래서 이의 오 제곱, 즉 삼십이. 정답은 삼십이 개가 되겠습니다.